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예수님을 죽이려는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팔기로 언약하는 유다의 모습이 나오고 칠 절부터 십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 최후의 만찬을 준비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누가는 유월절과 무교절을 혼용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유월절은 니산월 십사일이고 무교절은 니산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 동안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하지만 붙어있는 절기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두 절기를 엄격하게 구분하여 부르지 않았습니다. 이 날은 고난주간 제삼 일인 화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를 지실 날이 며칠 남지 않았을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궁리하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산헤드린 공회를 부르는 관용적인 표현이었습니다. 몇몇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만이 아니라 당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대부분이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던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장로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 예수님을 불편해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었던 일들을 성취하고 계셨지만 그들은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의 일이 자신들을 공격하고 방해하는 일이라 여기며 죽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을 두려워해 당장 예수님을 죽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사울이 그랬듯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눈을 더 두려워하는 타락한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 예수님을 팔려 했습니다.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는 표현은 사탄이 믿음이 신실하고 멀쩡한 유다에게 억지로 들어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가 사탄의 유혹에 미혹되어 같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사탄이 역사하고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십자가 고난을 예언하시자 자신이 믿고 기대하던 로마를 물리쳐줄 메시아가 아님을 점점 알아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예수님께 들어온 헌물에 손을 대며 돈을 더 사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기대해야 하던 메시아가 아니고 돈에 눈이 어두워지자 사탄과 같은 마음이 되어 예수님을 산헤드린 공회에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는 자신이 사랑했던 돈을 받기로 언약하고 자신의 기대를 채워주지 못할 예수님을 무리가 없을 때 넘겨주기 위해 기회를 찾았습니다. 예수님은 신실하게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었던 모든 죄인의 구원을 위해 공생애를 살아가셨고 자신의 생명을 주시려 하고 계시지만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제자 중 한 사람조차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육신의 소욕과 배반되는 예수님을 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은 자신이 구원하려 하시는 죄인들에 의해 버림받고 계십니다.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누가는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이 날은 고난주간 제오 일인 목요일입니다. 복음서들이 공통적으로 고난주간 제사 일인 수요일의 사역을 생략하고 있는데 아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보내셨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예수님은 유명한 최후의 만찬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매우 신비롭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 가운데 준비된 사람들을 만나 유월절 만찬을 진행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요한 두 사람을 유월절 준비를 위해 보내시는데 제자 둘을 보내신 이유는 이스라엘에서 두 사람이란 가장 기본적인 증인의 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 가운데 최후의 만찬을 진행하셨음을 증언하게 하시기 위해 둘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최후의 만찬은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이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이미 하나님의 섭리 안에 계획되어 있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증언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께 어디서 최후의 만찬을 준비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성내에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의 원어를 보면 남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물 한 동이를 지는 일은 여자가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는 일반적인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에서 행하실 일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 최후의 만찬 후에 말씀을 가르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나누는 행위뿐만이 아니라 삼 년 동안 공생애 마지막 강론으로 깊은 진리의 말씀을 나누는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생수를 충만하게 한 동에 담아가는 남자를 따라가게 하시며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진리를 따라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예수님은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서 만난 집주인에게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로 많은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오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내에 객실을 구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위해 예배해 놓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집 주인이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의 다락방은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규모의 방이 아니라 건물 맨 꼭대기층에 있는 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백이십 명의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몰리는 유월절 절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을 나눌 곳이 준비되어 있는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따라 신실하게 최후의 만찬과 십자가 고난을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오직 모든 죄인을 구원하는 길을 이루어 가셨고 하나님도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제자 중 한 사람 유다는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과 예수님께서 이루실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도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들은 수없이 핍박받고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그러했습니다. 이것이 진리를 대하는 많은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유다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신앙생활의 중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이 아닌 육신의 헛된 것만을 쫓고 있지 않은지 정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고난주간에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자신의 모든 육신의 소욕을 깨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 진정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